안녕하세요, 이조사입니다. 오늘 3월 22일 토요일, 날씨가 엄청 좋아요. 오늘도 잉어를 잡으러 출조하게 되었는데요. 잡을 수 있을지 지켜봐 주세요. 오늘은 옥수수 밑밥에 잉어 사료를 섞어서 지금 밑밥을 던져 놨고요. 옥수수하고 팝업으로 채비를 지금 던져 놓은 상태예요. 오늘 잉어를 잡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 이거 차량 좀. 한 70다만 되겠는데.
뭔 맛인지도 모르겠어.
어, 물 색깔 좋다. 그러나.
비주얼은 별로다, 그지?
지금 낚시하는 중에 파라솔이 날라와서 낚싯줄을 다 감았습니다. 이거 어떡하지?
깊은데.
깊을 건데 여기.
아이, 수영 잘해요.
수영보다는 빠질 가능성도 있고 물 더러운데 살짝.
예, 지금 12시인데요. 바람이 터져가지고 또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네요. 저 옆에서 낚시하시던 분의 파라솔이 날라와서 제 낚싯대 낚싯줄을 다 감았었는데요. 지금 다시 던져놨거든요. 바람 불 때 의외로 더 잘 잡히는 것 같더라고요. 오늘 또 한 마리 아까 잡았었는데요. 더 잡힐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 지금 두 마리째예요. 두 마리. 낚싯대가 넘어갔어. 가까이 와봐. 볼까 한번?
어우, 야, 피 흘린다.
벌써 피가 나네.
아이고, 얘는 살 수 있나?
글쎄.
오, 4자네.
47, 7, 8, 48? 어쩐지 작아, 그치?
네.
자, 좋아요. 나 지금 녹화 눌러서. <laughs> 자, 오늘 3마리째입니다. 좋습니다. 휘는 거 봐. 오.
클 것 같아.
천천히. 자, 류조사님, 낚시 잘하시고.
뜰채맨. 뜰채맨.
뜰채맨.
영원한 뜰채맨.
<laughs> 뜰채 어딨어?
오.
오, 크다. 오. 그럼 뜰채 어딨어?
거기 누구도 안 보여.
화이팅! 화이팅이 좋습니다. 뜰채맨! <laughs> 뜰채맨이 왔어요, 뜰채맨. 아, 이 휘는 각도로 봐서는 대단히 좀 커 보이는데.
묵직해요.
아, 묵직해요. 아, 이조사님 오늘 좋습니다. 오.
마누라가 잡지 마라 그랬어.
오, 화이팅 있네. 낚시타고 확 휘대?
와,
야, 큰데? 오.
내가 할게. 내가 찍지 마.
정환이를 못 믿는구나.
아니, 그게 아니라
<laughs>
그 말하는 게 하지 마.
어디쯤 왔습니까?
어우, 안 와요, 안 와.
안 와? 어, 저 있구나. 그래, 들어왔으면 터지는데 굉장히 강하다. 릴링을 상당히 잘하는데. 혹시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이는구나. 어, 보인다.
물속에서만 안 보여.
어, 이제 보인다. 오, 보인다. 오, 크다.
꽤 큰데?
꽤 크다, 이거.
사진 촬영해.
오, 좋아요.
좀만 기다려봐.
자, 공기를 몇 번 먹어서 힘이 좀 빠졌을 것 같다.
아니, 공기 좀 빼고.
이거 팝업이야, 옥수수야?
다 옥수수야.
옥수수가 옥수수가 난 것 같아.
팝업에 입질이 없어서 옥수수로 바꿨어.
어, 우리 뜰채면이
안 돼. 세로로 들어. 아니, 지금
정원아, 뜰채를 그 눕혀. 그렇지, 그렇지.
다 가르쳐야 돼.
그렇지. 어, 많이, 우와, 엄청 크다. <laughs> 어설픈이다. 저 미안한데 내 차에 그 장갑 있어, 목장갑. 트렁크에 기억나.
아니, 내 거기 지금 거기 있는데.
이 파닥거릴 때 바늘 엄청 조심해야 돼. 그렇지. 들고.
아이고, 72.
72. 이거 또 90은 잡는데.
90은?
아, 정말 같이 서 있을래? 아이, 좋습니다. 좋아요. 좋아요. 오, 잘생겼습니다. 오. 찍을게. 걸려있다, 그지?
응.
혹시 이번에 잡은
네 마리째? 좋은데?
오, 얘도 빡신데?
오, 야, 이건 훨씬 커 보인다.
오, 씨.
오늘 날인데?
오, 터진다.
<laughs> 어복이네, 얘가?
오늘 어복이 그냥 max치다.
신우야, 저 뜰채 좀 갖다 주면 돼, 뜰채.
네?
오, 크다, 얘도. 엄청 커.
오, 커 보인다.
응.
낚싯대 휘는 게 틀려, 아까랑. 우와, 이거 진짜 크다, 이건.
제가 떠드릴게요.
내가 떠줄까?
네, 해놨지. 신우가 해.
뜰채맨, 어린 뜰채맨이야, 애기. 조심해.
아니, 아니, 좀 기다려.
아가 천천히. 발 안 빠지게 조심해야지. 천천히. 오, 크다.
나 힘 빠질 때까지 최대한 해야 돼.
야, 엄청 크다. 아가 조심하고 더 가지는 마. 이야, 잘 떴네, 시우야.
들지 마, 들지 마, 들지 마.
들뜰채 드는 거 아니야. 뜰채를 그렇지, 밑으로 해야지.
들지 마, 들지 마.
그렇지, 그렇지. 하나 배웠지? 그렇게 하는 겨. 들지 말고 밑으로.
일로, 일로 내가 할게.
애기 삼촌들이 할게.
무겁다.
무거워?
이거. 이야, 빵 엄청 좋다.
와.
이렇게 뜰채를 이렇게 하는 게 시우야. 알았지? 이게 드는 게 아니야. 들면 부러져.
네. 와, 몇 자.
이거 시우야.
똑같은 아까랑 74.
비슷해 보이더라. 낚싯대 발 밟는 거 조심하고, 시우야. 어우, 좋아요. 이뻐요, 이번에도.
아, 우리 꼬마 조사님이 지금 잉어를 걸어서 릴링을 하고 있어요.
천천히 풀어줘, 그냥.
천천히 가요, 천천히.
천천히.
막 감지 말고. 어때, 느낌이?
뭔가 되게
눈이 안 감기는데?
당겨지.
네.
쭉 낙자 세우고 하는 거야. 거기 따라서 쭉 가, 왼쪽으로. 괜찮아.
아, 괜찮아.
그렇지.
오, 들어, 들어, 들어. 낚싯대 들어.
세워야지. 못 세우면 터지는 거야. 왼쪽으로 이렇게 세워서 들어가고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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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
어, 터졌다.
터졌어?
터졌어?
에이씨.
당신 아직 설거라.
터쳤어요.
<laughs> 우리 꼬마 조사님 터쳤어요.
어때, 소감이? 아쉽죠? 오, 글로 하면 안 돼, 걸려.
자, 이조사님 몇 마리째입니까?
5마리째요.
저희 어린 조사님 오늘 많이 배우셨습니까?
네.
아, 뜰차는 법도 배우고 릴링하는 법도 배우고. 얘는 삼겹살도 사다 구워 먹을 것 같아. 그치?
두 번째인데?
그러네. 많이 잡은 그때 피크만큼은 안 돼도 이 정도면, 그지?
응.
대박이지? 이건 좀 작아 보인다? 힘을 못 쓰네.
아니야, 커.
커? 또 사이즈가 6, 70은 된다.
이상하게 온다, 근데? 옆에 걸렸나? 아, 아니, 입이구나.
아니요. 정삭도 딱 걸렸어.
아, 조금 작다, 그치?
이 꺾이는 게 이게 되게 틀려. 릴링! 시우야 조심하고. 작다, 이거는. 자, 한 차가 더 오고 있습니다. 진정한 뜰채맨. 우리 시우가 고생하네요. 막내, 막내, 우리 막내.
낚시터 친구요, 시오.
낚시터 친구예요. 새로 사귀었어요.
오.
오.
이 작은 것들이 힘이 더 세.
좋으니까 내가 저거 있잖아. 사이즈 작은 게 힘이 엄청 좋아.
응.
이거 하이 엄청 커가지고 막 그런 건 줄 알았더니 사이즈가 작더라고.
또 잡았어?
시우야 더 가지 마. 위험해. 그냥 뜰채로 꺼내면 되니까 더 가지 마. 누구야? 그 저기 어린 조사 낚시터 친구.
이 낚시터 친구야.
우리 막내. 어우, 좋아.
왜 하나 배려놨네.
<laughs> 아니, 이미 버려져 있어서 이미 뭐 낚시에 심취해 있더라고. 너 그래도 공부는 열심히 해야 된다.
네, 열심히 해요.
어, 공부할 거 하면서 하는겨.
아버지가 누구야?
작은 게 아닌데?
야, 이거 등에 등 안 작다, 야.
작은 게 아니야. 아니, 이제 찍지야 그러지 마.
아니야, 시우야, 그러지 마. 어, 천천히 올 때까지 기다려. 어.
머리를 집어넣는 거야, 머리.
아, 네.
기다려. 억지로 뜨려고 하지 말고. 그래, 뜰채를 드는 게 아니라 밑으로 하는 거다. 일자로.
성리.
성리? 알았어. 그렇지. 그러고 그렇지.
살짝 옆으로.
자, 힘들어서 그래. 무거워서.
또.
애기한테 무겁지. 아우, 시우야, 애썼어. <laughs> 어, 귀여워. 어, 부러지겠다. 고생했어, 시우야.
이름이 시우야?
이름,
시오.
뭐요?
시호. 이름도 이쁘네. 어, 이거 사진 찍을까 말까?
안 찍어? 사진은 안 찍어?
예, 영상만 찍자. 좋아요. 시우 같이 서, 옆에. 자, 우리 막내 친구입니다. 예, 오늘 고생 많이 했어요. 뜰채 뜨느냐고. 시우 V, 이게 V. <laughs>